안녕하세요. 여기좋네 최선묵입니다. 오늘은 카누를 타고 싶어서 춘천으로 떠나봤습니다. 한국관광백선에도 선정된 춘천 물레길이라는 곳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카누 체험 상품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전에 몇 번 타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카누를 한 번도 타보지 못한 동생 석이를 위해서 함께 카누를 타러 갔습니다. 카누는 노를 저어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해요. 잔잔한 수면 위에 떠서 조용히 사방의 경치를 즐기며 노를 저어 앞으로 나가는 묘미는 경험해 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둘이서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으며 노를 저어 배를 몰아가는 그 느낌, 지금도 새삼 좋은 기억으로 떠오릅니다. 내비게이션은 춘천 물레길 찍고 가시면 되고요. 여기는 나무로 만든 카누라서 플라스틱 카누와는 다르게 멋있는 뭔가 좀 품격이 느껴지는 그런 카누들이 있습니다. 예약은 춘천 물레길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오거든요. 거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방문하시면 접수 확인을 하고요. 간단한 사전 교육을 합니다.
카누를 탑승하시다가 혹시나 물에 빠지게 되면 아무 걱정해 주지 마시고 긴장하지 마시고 만세하고 가만히 기도만 계시면 저희가 알아서 건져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는 바로 카누를 타러 가죠. 생각보다 매우 속도감이 있습니다. 노를 저을 때마다 앞으로 쭉쭉 나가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저희는 1시간짜리 기본 코스로 예약을 했습니다. 가까운 중도까지 갔다가 오는 코스인데요. 딱 적당히 카누의 맛을 즐길 만한 좋은 코스입니다. 카누에 앉아서 바라보는 세상은 평소와는 매우 다른 색다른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물레길 카누, 좋은 사람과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으시다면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